27회 전국 목회자 사모 세미나가 다시 주님 앞에란 주제로 온라인으로 개최됐습니다. 한국지역복음화협의회와 목회자 사모신문이 공동 주최한 세미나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 생중계로 예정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은혜한인교회 한기홍 목사, 워싱턴 중앙장로교회 류응렬 목사, 벧엘교회 박태남 목사가 말씀을 전했으며 안재우 복화술연구소 안재우 소장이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사모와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 사모합창단의 특송 등을 통해 전국의 사모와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온라인으로라도 은혜 받고 새 힘 얻어 이렇게 주를 위해 살겠다고 결심하시는 사모님들의 소식을 접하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환경 속에서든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해보려고 하면 이렇게 또 새로운 지혜도 주시고 또 길도 열어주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든 분들 주어진 환경 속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한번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길을 열어가시면 좋겠습니다.